벨트를 아직 못했어요.
아,
어, 그리고 여기 지퍼는 냅뒀어요.
네. 아, 일 점 오 정도?
누나 길이를 길게 했구나 이거를.
네. 아니, 비슷, 노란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니, 그때랑 비슷한데 아직 단 정리를 안 해가지고.
아, 지금 저기.
어, 여기를 안 박아가지고, 아래를.
근데 여기는 풀러도 될 것 같은데?
음. 그 허리가 되게 동그랗지 않아요? 원래 이런 거예요?
어, 동그랗지?
아, 이렇게 빤빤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요?
음,
빤,
보기랑 다르게 입었을 때는.
근데 여기 이렇게 수평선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왜냐면 여기에 선을 맞췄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되게 크구나.
근데 뭔가 이게 반듯하지가 않더라고요.
아,
네, 허리가 엄청 커요.
얘가 원단, 원단에 그게 있을 거예요, 아마. 음, 원단이 늘어나서 그럴 거예요.
늘어나서 그런가? 아,
얘가 약간 스트레치 되는 원단이고 사선이어가지고.
음, 음,
저희가 사선으로 하고 원단이 늘어나는 거라
음, 거기다가 여분을 줬는데 여분보다는 좀 많이 나오긴 했어.
음.
허리가 둥글게 나왔어.
이게 거의 두 배로 나왔어, 두 배로. 원단이 두 배로 나왔어. 섞어서 보고.